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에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으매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솔로몬의 다른 이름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디디야입니다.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다윗이 지은 것이라면 여디디야라는 이름은 하나님께서 친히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이름의 뜻도 참 좋습니다. 여호와께 사랑을 입음입니다. 열왕기상이 시작됨과 동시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다윗을 이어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셔서 솔로몬을 당대 가장 지혜로운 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부귀와 영광도 주셨고 솔로몬 시대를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강성한 시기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여디디야라는 이름답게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열왕기상을 집필한 사람은 줄곧 솔로몬의 선한 면과 업적을 부각시켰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솔로몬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왕기상 저자는 이것을 감지했는지 열왕기상 10장부터 솔로몬에 대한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스바 여왕이 멀리서 찾아오는 등 솔로몬이 당대 유명한 인사였고 이스라엘은 많은 부와 군사력을 가진 나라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가진 지혜와 부와 군사력을 의지하고 있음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솔로몬이 퇴장하는 11장은 그동안 솔로몬이 쌓아 올렸던 것이 한 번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동안의 솔로몬의 치적은 그가 기록한 전도서 1장 2절의 말씀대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솔로몬이라는 왕은 그 시작은 창대했지만 그 끝은 초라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다윗이 어렵게 이루어내었던 12지파 통일 왕국을 남북으로 분단되게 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공한 인물로 역사에 남게 됩니다. 솔로몬이 이런 오명을 얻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일까요? 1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이 여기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은 여러 정치적인 이유로 수많은 이방 여인들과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여인들이 열렬한 우상 숭배자들이었다는 것이고, 솔로몬은 그런 여인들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 여인들이 원하는 대로 이스라엘 땅에서 우상 숭배를 하게 했고 자신도 우상 숭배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11장 4절 말씀처럼 이방 아내들은 솔로몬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습니다. 즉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어야 하는 존재인데 반은 하나님 앞에 서 있고 반은 우상 앞에 서게 되는 어정쩡한 모습이 된 것입니다. 그래도 반은 하나님을 섬겼으니 그래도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여호수아는 여호수아 24장 14절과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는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엘리야도 열왕기상 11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시에 섬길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 중간지대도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더불어 어떤 존재를 섬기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당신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동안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큰 일을 거두고 성공을 거두었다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그 전에 이루었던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됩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가 어른들을 위해서 동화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세 가지 질문입니다. 이 책에서 톨스토이가 독자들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둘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셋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톨스토이의 답은 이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너와 함께 있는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너와 함께 있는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다. 톨스토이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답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허무하게 보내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과거로 남겨질 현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고 톨스토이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시간, 지금 만나는 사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할 때만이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위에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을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적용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둘째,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누구인가? 셋째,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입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가 중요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과 어떤 깊은 만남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는 지금 현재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동등하게 여기고 그들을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과거가 아닌 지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과거의 영적 충만함으로 현재의 영적 빈곤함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11장에서 솔로몬의 모습은 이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과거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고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은 11장에서의 우상 숭배로 인해 빛이 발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과거 솔로몬의 신앙 때문에 기쁘셨어도 현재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인해 근심하시고 한탄하시고 계십니다. 솔로몬은 지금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과거의 일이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시종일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금이 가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앞단락에서 기록되었듯이 왕국이 분열됩니다. 12지파를 하나로 만들려고 분투했던 다윗의 모든 노력은 그 아들 솔로몬의 죄악으로 한순간에 물거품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금이 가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대적자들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명의 솔로몬의 대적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에돔 사람 하닷과 수리아 왕 르손입니다. 모두 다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다윗을 이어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고대 근동의 강국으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우상숭배를 해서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자 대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닷과 르손은 각각 에돔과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16절을 보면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에돔에 6달 동안 머물면서 수많은 에돔 남자들을 죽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편 60편 제목을 보면 요압이 에돔 남자들을 죽인 수가 12,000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왕의 자손이었던 하닷은 가까스로 목숨을 건져 애굽으로 망명했습니다. 그 이후 에돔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하닷은 비록 고국을 잃었지만 애굽에서 바로 왕의 도움으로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닷은 다윗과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자 애굽에서의 안락한 삶과 바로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고국으로 떠납니다. 그는 기회만 주어진다면 민족의 원수를 갖고 에돔을 독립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컸을 겁니다. 다윗과 요압이 죽은 것이 바로 그때로 알고 그는 에돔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통치 중반까지는 감히 솔로몬에게 대항할 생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까지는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 근거하여 이스라엘을 통치함으로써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 강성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타락하자 복수할 기회가 생기고 하닷은 본격적으로 솔로몬을 괴롭히기 시작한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르손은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로서 다윗이 소바 사람들을 죽일 때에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아 큰 세력을 구축하고 급기야 다메섹에서 왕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수리아 왕이 된 르손 또한 에돔 사람 하닷 못지않게 솔로몬 말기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존재가 됩니다. 솔로몬의 두 대적 하닷과 르손은 이스라엘 왕국이 국력이 쇠약해지는 틈을 노려 대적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솔로몬의 두 대적 하닷과 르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오늘 본문 14절과 23절을 주목해야 합니다. 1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23절을 보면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이 두 대적 하닷과 르손은 하나님께서 친히 일으키셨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하닷과 르손에게 힘을 주셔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닷은 애굽에서 바로 왕의 총애를 받아 바로 집안 사람이 되어 안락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민족의 원수를 갚고자 하는 마음을 심어주고 고국으로 돌아가 세력을 키우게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일개 신하였던 르손이 사람들을 규합하여 우두머리가 되고 급기야 수리아 왕이 되게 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게 힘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진 솔로몬을 징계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징계하시기 위해 하닷과 르손을 친히 일으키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에돔과 수리아가 어느 시점에 힘을 키워 이스라엘을 대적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열왕기상 저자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닷과 르손, 즉 에돔과 수리아의 강성함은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우리 삶에 대적자들이 생깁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민족이자 신하였던 여로보암의 예처럼 평소 친분 있던 사람들이 원수가 됩니다. 오랫동안 동고동락하며 마음을 나누었던 사람들도 말과 행동을 통해 한순간에 오해가 생겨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이상이 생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실적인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대적자들이 생기고 평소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또 원수가 됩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관계가 틀어진 사람들이 여러 명일 경우 내 자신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점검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럴 때 지혜로운 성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 제대로 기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열왕기상 11장에는 대적들을 통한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우상 숭배에서 돌이켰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솔로몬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솔로몬 이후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이 솔로몬이 아니라 다윗이 본받아야 할 가장 이상적인 왕으로 삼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죄를 짓고 징계받는 것은 동일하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느냐가 온전한 그리스도인과 그렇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화평을 누리는 지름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모든 인간관계의 근간입니다. 바라옵기는 삶의 자리에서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되돌아보시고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다시 맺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그렇게 신앙생활 잘했던 솔로몬이 이제 우상숭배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솔로몬을 반면교사 삼아 저희는 지금 여기서도 하나님을 잘 섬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모든 관계가 틀어짐을 기억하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고, 만약 하나님께 범죄하는 일이 있다면 다윗처럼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